의과대학 증원 계획에 반발하고 있는 수도권 빅5 병원 전공의 상당수가 병원을 떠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사직서를 제출한 전공의만 6천 명이 넘는 상황인데요. 오늘 전공의들이 모여서 향후 대응 방안을 논의했다고 합니다. 자세한 이야기 취재기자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조혜령 기자.
네, 대한의사협회 회관에 나와 있습니다.
네, 전공의 협의회가 오늘 임시 대의원 총회를 열어서 대응 방안을 논의한 걸로 지금 알려지고 있는데요. 자세한 결과 좀 나왔습니까?
네, 말씀하신 대로 오늘 낮 12시부터 이곳 의협 지하 대강당에서 대한전공의협의회 임시대의원총회가 열렸습니다. 사직서를 제출한 박다운 회장을 비롯해 전국의 많은 전공의들이 참석했는데요. 의협 측은 당초 예상 인원의 2배가 넘는 100명 가까이 참석했다고 전했습니다. 낮부터 시작된 회의는 5시간 가까이 이어졌다가 조금 전 종료됐습니다. 업무 개시 명령을 위반하면 의사 면허가 취소될 가능성이 큰 만큼 집단행동을 이어갈지 향후 대응책을 논의한 걸로 알려졌는데 조만간 입장을 정리해 발표할 예정입니다.
네, 사직서 제출자들만 6천 명 넘는다는 이야기를 좀 전해드렸는데 정확히 집단행동 규모가 지금 어느 정도 되는지 나왔나요?
네, 보건복지부가 어젯밤까지 수련병원 상위 100개를 개별적으로 조사한 결과 사직서를 제출한 전공의가 6,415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전체 전공의 13,000명의 절반 수준인데요. 앞서 복지부가 각 기관에 사직서 수리 금지 명령을 내리면서 제출된 사직서는 모두 수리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사직서를 내고 무단으로 근무지를 이탈한 전공의는 1,630명입니다. 사직서를 낸 전공의 6,000명 중에 4분의 1가량이 출근하지 않은 건데 세브란스 병원과 성모병원이 가장 많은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복지부는 직접 현장에 직원을 보내 병원 상황을 점검하기도 했는데요. 어젯밤 10시 기준 10개 수련병원에서 복지부 직원들이 조사한 결과 1,091명의 전공의가 사직서를 제출했고 이 중 757명이 출근하지 않은 걸 확인했습니다. 정부는 이미 업무 개시 명령을 내린 27명을 제외하고 나머지 728명에 추가로 업무 개시 명령을 내렸습니다. 또 비상진료 체계를 가동하고 응급의료 전문의 진찰료 수가를 한시적으로 100% 인상하기로 했습니다.
벌써 전체 전공의의 4분의 1 정도가 출근하지 않았다고 하니까 이 의료 현장에서 피해도 클 것 같은데요. 실제로 들어온 피해 사례가 좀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전공의가 현장을 떠나면서 이 의료 대란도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의사 집단행동 피해 신고 지원센터에는 어제 오후 6시까지 모두 34건의 피해 사례가 접수됐습니다. 수술 취소가 25건으로 가장 많았고 진료 예약 취소 4건, 진료 거절 3건, 입원 지연이 2건이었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의료 현장에서는 차질이 빚어졌는데요. 진료를 받지 못하고 마냥 기다려야 하는 환자들의 목소리를 민소은 기자가 담았습니다.
전공의 집단 휴진이 시작된 오늘 서울의 주요 대학병원마다 느닷없이 미뤄진 진료 일정에 일대 혼란이 벌어졌습니다. 입원했던 거식증 환자가 느닷없이 조기 퇴원당하고 출산을 앞둔 만삭 임신부조차 진료가 취소됐습니다.
담당 주치의 선생님이 오늘부터 관두신다고 해서 퇴원 권유 받고 조기 퇴원해요. 네, 좀 불안해요.
제가 최근에 아산병원에서 산부인과 그 예약을 했었는데 예약일에 한 이틀 전인가 갑자기 진료가 불가능하다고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좀 당황스러웠어요.
심지어 항암 치료 일정까지 계속 미뤄지면서 암 환자들은 증세가 악화될까 두려워합니다. 경남 창원에서 서울대병원을 찾은 송모 씨입니다.
항암이 상당히 중요한데 지금 그 날짜 자체가 지금 delay가 되는 거니까 많이 불편하고 불안하고 그러네요.
전공의들의 집단 행동에 한마디 항의조차 못한 채 애만 태우고 있다는 환자들.
어쨌든 그 환자를 볼모로 해가지고 자기 주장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좋게 바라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치료가 안 되면 뭐 죽는 수밖에 더 있겠어요? 그런 이제 실정이죠. 의사들이 파업을 해버리면 환자들은 다 죽으라는 얘기죠.
정부와 의료계의 강대강 대치 상황이 길어질수록 피해를 보는 이들은 결국 하루하루가 위태로운 환자들이라고 호소합니다. CBS 뉴스 민소은입니다.
네, 이처럼 민소은 기자가 전한 것처럼 피해가 환자들에게 돌아가면서 정부는 전공의들에게 사직을 멈추고 자신의 자리로 돌아가달라고 다시 한번 호소했습니다. 복지부 박민수 2차관입니다.
정부의 명령을 회피하고 법적 제재를 피하는 법률 공부에 열을 올릴 때가 아니라 여러분이 배운 의술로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해야 할 때입니다.
하지만 증원에 대해서는 정부는 여전히 강경한 입장입니다. 어제 의과대학과 의학전문대학협회가 2,000명 증원을 재조정해달라고 정부에 요청하는 기자회견을 열었는데요. 정부는 증원이 각 학교 총장 책임하에 제출된 수치고 학생 수를 늘려도 현재 의학평가 기준을 맞출 수 있다면서 증원 수치를 조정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다시 한번 밝혔습니다.
네, 이렇게 정부가 압박을 넣고 있는데도 지금 전공의뿐만이 아니라 전공의 수련을 마친 전임의 그리고 의대 재학생들도 집단행동을 나서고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수련병원에서 전공의 과정을 마치고 전문의 자격증을 딴 전임의와 임상 강사도 오늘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먼저 정부가 의사들의 의견을 충분히 반영하지 않고 의료정책을 발표한 데 유감을 나타냈습니다. 또 정부가 의료인에 대한 협박을 중단하고 의사들과 진정한 소통을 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의과대학 학생들의 단체 행동도 이어졌는데요. 교육부 집계 결과 어제 오후 6시 기준 7개 학교에서 1,133명이 휴학계를 제출했습니다. 교육부는 각 대학의 수업 거부 등 단체 행동이 발생하면 학칙에 따라서 엄격하게 관리하고 정상적인 수업 운영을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지금까지 의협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하루 뉴스 맥락 정다운의 뉴스톡이면 됩니다. 유튜브 노컷 채널 알림 설정하시면 매일 오후 5시 30분 실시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